보이시나요? 아, 대단하십니다, 진짜. 이렇게 추운데 물속에서 수석을 찾고 있어요. 와, 진짜 대단하시다. 아, 여기서 호피를 하나 보내요. 이거 보세요. 여기 호피가 하나 있어요. <laughs> 이렇게 생겼네요. 어디야? 이렇게. <laughs> 오리가 머리 쥐고 있는 것 같아요. 호피 보기 힘든데 호피가 하나 있네요. 원래 호피가 있는 데 있거든요. 저 위에서도 하나 봤는데 이것도 호피예요. <laughs> 물때가 잔뜩 앉아가지고. 호피가 원래 있는 데 있거든요. 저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날씨가 하늘이 이상해졌어요. 구름이 눈이 오려고 그러나? <laughs> 아, 빨리 날씨가 조금 따뜻해졌으면 좋겠네요. 운동 좀 마음껏 하게. 아하. 여기가 저 바위 있는데 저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어요. 여기 수영놀이 할 수 있거든요. 근데 수영하다가 저 바위까지 가서 저기서 휘몰아치는 곳이 있어요. 거기서 사람들이 많이, 많이 그냥 빠져 죽었어요. 여기 호피가 하나 있네요. <laughs> 강아지를 안고 있어서 호피가 있네요. 아, 송어 유원지. 저 다리가 새로 났어요. 저기 이렇게 유리로 돼 있어서 그 밑에 쳐다보면 밑이 훤히 보여요.
여기는 무엇이 있을까? 호피가 있을까? 어메, 호피가 있네. <laughs> 아까 저쪽에도 조그만 거 하나 봤는데, 에휴, 호피가 있네요. 으짜! 와, 호피가 이렇게 너무 멋있어요. 와, 구름이 특이하네. 와, 용이 여의주를 물고 있나? 뭐지? 아니면 사람이 칼 들고 있는 건가? 아, 멋있다. 아, 여기 돌구경 좀 하고 갈게요. 어느새 여기 이렇게 많이 메꿔놨네. 와, 진짜 잘 해놨네. 아주 좋아요. 멋있는 호피석을 보여드려야 되는데요. 지금 겨울에는 날씨가 춥고, 여름에 큰 물이 한번 지나가야 있을 것 같아요. 아, 경치 구경하세요. 아, 이거 한번 보세요. 호피는 아닌데 너무 이뻐요. 아, 정말 이쁘다. 오늘 날씨도 좋고 따뜻하고. 아, 이게 간통석일까요? 우와, <laughs> 간통석. 구멍이 몇 개나 났네. 우와, <laughs> 간통석이에요. 올해 하시는 일마다 뻥뻥 뚫리고 잘 되시기 바랍니다. 특이하게 생겼네, 돌이.
아, 이 돌은 반짝반짝반짝 빛이 나네요. 와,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. 와, 이 자갈밭에서 호피석을 발견했습니다. <laughs> 와, 오늘 날씨 따뜻해서 잠깐 대전 가는 길에 옥천에 들렸는데 여기 역시 호피석은 언제 봐도 이뻐요. 언제 봐도 이쁩니다. <laughs> 이거는 흑호피네요. 그죠? 백색이 섞여 있는데 진짜 매끄럽고 이쁘다. 흑호피. 호피석이 이렇게.